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사일 성령 강림 후 제열 번째 주일입니다. 다 같이 승리자의 노래 하시겠습니다. 승리자의 노래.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오늘의 성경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부터 십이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로 십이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는 주님의 복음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 열 번째 주일이자 또 내일이면 광복절입니다. 그래서 광복 기념 주일로 지키기도 합니다. 오늘 있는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조금 더 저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계획을 미리 세워두셔서 우리가 없이는 그들이 완성에 이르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걸 또 새번역에서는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믿음. 저희가 교회를 다니고 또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고 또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유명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은, 이 절 말씀은 믿음, 그 믿음을 시작하시고 그 믿음을 완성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통하여 믿음의 완성을 이루어 갑시다. 이런 격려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은 믿음의 길을 경주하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경기하는 것, 특히 많은 목사님들을 통해서 마라톤 뛰는 것과 같이 우리 믿음의 길은 시작해서 끝까지 완주하고, 그리고 이것을 완주했을 때에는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다 뛰었다. 어디 가서도 뿌듯해 할 만큼 가장 힘든 그런 여정을 내가 무사히 해냈다. 엄청 엄청 힘들고 먼 거리이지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면은 옛날 우리말로 백 리가 넘는 그것을 두 시간 조금 넘게, 두 시간 정도면 그것을 뛰어서 완주하는 것을 우리 마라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크 맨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비유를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타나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어라, 마라톤을 뛰어라, 완주해라, 끝까지 뛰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가족들을 해치겠다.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요. 그런데 이게 정말 큰 위협이고 실질적으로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덮쳐오는 그런 일이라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아마 죽을 둥 말둥 뛸 겁니다. 완주할 가능성이 아마 큽니다. 가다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런데 다시 한번 이것을 똑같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마라톤 뛰는 것을 어떤 사람은 내가 한번 평생에, 내가 젊었을 때 한번 마라톤을 완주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내 평생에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운동화도 사고 한 달 연습도 하고 두 달 연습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도 받아가고 또 어떤 때는 다른 것들을 조금 좀 밀어놓더라도 이것이 내 몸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계획적으로 계속해서 훈련하다가 드디어 마라톤을 뛰게 되었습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무사히 완주했습니다. 아마 상상을 해보면 그 결승점에 가면 친구들, 친척들, 가족들, 날 아는 사람들, 처음에는 저한테 구박을 하던 사람들도 모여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더니 기어코 뛰어해냈구나. 아마 일 등을 못해도 세계적으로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못해도 나는 마라톤을 완주한 사람입니다. 그 훈련도, 그 계획도, 그 연습도, 그리고 사람들이 아유 힘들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저는 한번 해봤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뿌듯해 할 만큼 그 마라톤을 완주하는 상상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입니다. 똑같은 고통이 온몸에 퍼질 수 있습니다. 똑같이 너무 숨이 차서 주저앉을까 포기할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이렇게 수도 없이 생각하는 게 아마 똑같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는 내가 완주를 하지 못하면 가족을 해치겠다는 압박감과 위협과 두려움 속에서 이걸 해내야 한다는 의무감 같은, 그러나 다른 하나는 해낼 내 자신을 스스로 바라다 보면서 내 자신을 훈련하고, 그리고 결국은 내가 그것을 해냈습니다. 어떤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충고도 받고 훈련도 받고, 어떤 때는 포기하고 싶다가도 스스로 일어나 해봤습니다. 결국은 해냈습니다. 정말 그 모든 시간이 힘들었지만 마지막까지도 내가 이 사십이 점 백 리가 훨씬 넘는 이 길을 계속해서 뛸 수 있을까? 나 스스로도 염려했지만 저는 그 염려를 뛰어넘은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대견스러워할 수 있을 겁니다.
둘 다 완주를 했다 할지라도 차이는 분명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아마 인생 속에서 최악의 경험일 겁니다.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최악의 경험이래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내 인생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나 자신이 뿌듯하고 감격스러운, 그리고 이 속에서부터 그때 그 일만 생각하면 기운이 빠져, 빠졌다가도 다시 새 힘이 솟구치는 것과 같은 나 자신을 격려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솟아나는 기억이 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차이가 어디에서 나옵니까? 이 둘 사이를 가르는 것은 아마 세상적으로 친다면 한 사람은 강요에 의한 것이고 두려움에 의한 것이고, 또 한 사람은 이것은 내 선택입니다. 이것은 내 경주입니다. 이것은 내 인생 속에서 내가 한번 해낼 수 있는 나의 여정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경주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신앙적으로 바꾸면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경주가 있습니다. 그 경주는 어떤 때는 힘들고 괴롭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그 똑같은 괴로움이고 똑같이 숨이 차고 똑같이 주저앉을 만큼 포기할 만큼 어렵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시 내 속에서 완성을 이루고 그것이 나중에 생각만 해도 나한테 다시 새로운 격려가 되고 새 힘이 솟구치는 것과 같은 그런 능력의 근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내 선택이고 내 마음이라고 한다면, 오늘 있는 히브리서 말씀에 의한다면 그것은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안에 누구나 사람은 자신만의 경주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똑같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에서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내 속에서 내 능력과 내 생각과 내 습관과 내 편견, 그거보다 더 큰 일을, 더 좋은 일을, 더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시작하게 하신 분이 완성하게 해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 똑같은 말씀을 오늘 읽어드린 본문 첫 번째 십일 장 사십 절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계획을 미리 세워두셔서 우리가 없이는 그들이 완성에 이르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이 어려운 것 같지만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든 일을 경험하고 있을 때 그것보다 더 좋은 계획, 더 큰 계획을 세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 달려갈 수 있도록 그 숨찬 것을 참고 조금 더 인내하며 끝까지 완성하고 완주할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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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믿음의 영웅들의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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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사람, 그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는 대표적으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모세는 평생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홍해를 건너 광야를 사십 년이나 지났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기 위하여. 백성들은 계속 불평을 했고 사막은 힘들었습니다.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똑같은 고난들의 연속으로 모세는 평생을 지내게 됩니다. 그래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이 더 좋은 계획이 있으시다고 믿고 믿음으로 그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그 사막을 지나갔습니다. 모세는 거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문 앞에 가서 모세는 장사 지내지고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땅의 현관 앞에 서 있습니다.
열두 정탐꾼이 갔다 와서는 열 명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여호수아 갈렙, 특히 여호수아는 모세의 믿음을 보았고 모세의 수고를 보았고 모세의 비전을 보았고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았고 그 모든 것 속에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여호수아의 믿음을 통하여 모세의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그 모든 고난과 수고와 그 어렵고 숨이 목까지 차서 당장 내일을 약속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모든 시간들이 그렇게 사막에 묻혀지는 게 아니라 모세의 여정과 믿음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완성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우리 각자의 경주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여러 사원들을 거느리고 사업을 완성해야 됩니다. 세상의 이익을 쫓는 것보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좋은 계획을 쫓아가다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더 좋은 계획, 더 큰 계획을 가지시고 완성시키신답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를 기르는 분들, 특히 장애인 자녀를 둔다고 하면 자기만의 경주, 마라톤보다 더 힘들 것 같이 이 아이가 자라나는 모든 순간순간을 그 부모로서 아이를 길러야 할 겁니다. 이 마라톤은 나는 못 뛸 거야. 마라톤은 아무나 뛰는 게 아닐 거야. 그리고 그 부모님은 수고에 수고에 고생을 아마 날마다 더하는 것 같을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더 좋은 계획과 더 큰 계획을 가지시고 믿음을 시작하게 하신 분은 완성시켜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도 각자 자신만의 경주가 있습니다. 마라톤같이 우리도 힘든 경주가 있습니다. 선한 일, 좋은 일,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우리도 달려가고 또 달리고 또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풀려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내가 시작한 경주가 있습니다. 그 경주를 완성시켜 주실 겁니다. 하나도 그것이 헛되지 아니하고 나중에 생각하면 나 자신도 뿌듯하고 내 길을 앞서간 사람이나 내 길을 뒤따라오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와 하나님의 큰 계획을 온전히 이룰 때까지, 그것이 완성될 때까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분은 승리자이십니다. 내일은 광복절입니다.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광복절도 있었습니다. 그분들도 고난을 당했지만 그분들의 독립을 위한 수고는 본인이 독립의 날을, 광복의 날을 맞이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광복은, 독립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읽어보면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때로는 어렵더라도 우리는 그 신앙과 믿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능력으로 완성합시다. 성경 말씀 그 자체에서 힘을 얻는 그런 귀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 심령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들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의 믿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없이는 믿음으로 산 그들의 삶도 완성될 수 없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길을 개척한 모든 사람들, 모든 노련한 믿음의 대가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들이 열어놓은 길을 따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달려가십시오. 절대로 멈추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군살이 붙어도 안 되고 몸에 기생하는 죄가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참여한 이 경주를 시작하시고 완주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어떻게 하셨는지 배우십시오. 그분은 앞에 있는 것, 곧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결승점을 지나는 기쁨에서 눈을 떼지 않으셨기에 달려가는 길에서 무엇을 만나든 심지어 십자가와 수치까지도 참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분은 하나님의 오른편 영광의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경주를 완성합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께서 우리 자신만의 경주를 열심히 열심히 달려나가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힘들고 어떤 때는 벅차기까지 한 삶의 순간순간 속에 늘 함께해 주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